행동을 하고 거기에 따른 설명을 하는 거지. 변명을 잘하는 지도자는 지도자로서 좀 문제가 있죠. 그래서 사회 지도자는 이렇게 행동을 먼저 하고 말을 아껴라 이 말이지. 근데 나는 이거 뭐 강의를 갖다가 몇천 번째 하고 있잖아. 그래도 괜찮죠? 알겠죠? 음, 몇만 번 해도 괜찮죠? 어. 조롱하고 희롱하고 모욕하고 치욕 주는 자들. 아주 저거 아주 더러운 거야. 어, 알겠죠? 이 모욕과 치욕은 이 뭐를 만드는 거냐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뭐, 뭐죠 이게? 수치심. 수치심을 주는 거야. 저 자식 저 사기꾼이다. 신인을 신을 보고 사기꾼이래. 수치심 좋아 안 좋아? 이, 이 수치심을 예수를 십자가 매달 때 여러분들이 에이? 수, 응? 수치심, 수치심. 아, 이게 수치심을 예수를 십자가 매달아라 이러니까 제 로마 병사들이 아이고 이제 우리한테 넘어왔구나. 그래가지고 그 예수를 그냥 갈대로 두드려 패는 거야. 옷을 빨가벗겨놓고. 그래가지고 막 갈대로 맞으니까 얼마나 피가 나. 그래 놓고서는 왕의 옷을 가져와서 입혀요. 입혀놓고 왕관을 또 씌워놓고 또 그 앞에서 절을 해요. 병사들이. 이게 뭐야? 조롱하는 거 아니야? 피를 철철 흘리면서 그 옷을 입고 있는데 내가 그 본인이야. 피, 내가 맞아봤으니까 알잖아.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데 와서 아이고 이스라엘의 왕님이시여 절 받으소서 이러고 이 자식들 절을 하고 있어. 로마 병사들이. 그럼 그게 뭐 하는 거야 도대체가. 빨가벗겨 놓고 이제 또 임금 옷을 입혀놓고 또 조롱을 하는 거야. 이게 수치심을 유발하는 거야. 무슨지 알죠? 아니 근데 말단 병사들이야 그것들이. 아이고 자기 장군이 야 얘 십자가 처형해라 그러면 처형하면 되잖아. 왜 말단 병사들이 감옥에 가다 놓고 그 조롱을 이렇게 수치심을 빨가벗겨? 벗겨놓고 막 갈대를 가지고 두들 패. 피가 전신에 피가 나. 그럼 내가 뭐 힘이 없어서 얻어맞았나? 그렇게 두들 패고 얼굴에다가 전부 침을 뱉어가지고 침이 그냥 콧물처럼 막 흘러내려.
어, 그래 놓고서는 피하고 침하고 막 이게 온몸에 얽혀서 내려와. 그러면 이게 이 발가벗은 사람이 수치심이 있나 없나? 그러니까 그 예수를 죽이는 방법이 아주 로마 병사들이 잔인했다니까. 알겠죠? 제일 수치심은 침을 계속 뱉는다는 거야. 그 다음에 또 거기다가 갈대를 가져서 얼굴을 막 때려. 전신이 기스가 다 피자국이야 그냥. 전신에. 그런 병사들이 유럽인들이었어. 유럽인들. 그 로마인이 그리스 이태리 사람 아니냐? 그게 유럽에서 차출된 사람 아니야? 그 내가 기분이 좋겠어? 그렇게 맞아도 찍소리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야. 그게 여러분들이야. 무슨지 알죠? 그 신을, 신인이 아무리 예수를 죽이는데도 사람을 죽이는데도 예를 갖춰 죽여야 되는 거야. 그죠? 그리고 우리 조선이나 고려시대 때 잘못한 게 사지를 찢어서 죽인 게 천벌받을 짓이야. 그 우리 조상들이 그런 죄를 지었다, 이거 왕들이. 맞아, 맞아. 뭐 때문에 역적으로 몰린 사람을 저 사람들 본 앞에 와서 사지를 묶어가지고 사지를 찢어서 죽이냐, 이 말이야. 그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어? 그래가 팔다리가 떨어져 나간 이후에 이 몸통은 남아있어요, 또. 어? 그 몸통은 또 고통을 느껴 죽지도 못하고. 팔다리가 없는 사람이 그걸 고통을 팔다리가 이런 데서 찢어져 나갔다고 다 그냥 떨어져 나가는 게 아니야. 그러니 그 왕조들이 잘 되겠어? 그 후손들이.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그냥 아이고 저런 민족 그냥. 일본은 그렇게 죽이는 게 없어. 그냥 칼로 목을 착 치면 되는데 그거를 그렇게 자기 조상을 그렇게 팔다리를 찢어 죽이는 참행을 내리는 그 조선의 선비들이 문제가 있었다니까. 그래 안 그래? 네. 절대로 남의 죄를 그렇다고 물으면 안 돼. 네. 죽으면 죽는 걸로 조용히 사라지게 해주면 되지. 그걸 꼭 그렇게 찢어 죽여야 되겠어? 그런데 신을 갖다가 여러분이 죽이는데 요렇게 죽였어. 요런 식으로 극도의 수치심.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. 그 당사자가 여기 지금 와 있어. 아시겠어요?